안녕하세요. 손연재입니다. 사실 제가 2016년 리우올림픽을 마지막으로 또 선수 생활을 은퇴를 했는데요. 작년부터는 Gymnastics 프로젝트라고 리듬체조 대회도 개최를 하고 또 올해도 리프 챌린지컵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주니어 때부터 국제대회를 이제 유럽 선수들은 많이 경험을 하는데 또 국내에는 그런 인프라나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이제 선수들이 갑자기 훈련을 하다가 이제 큰 국제대회에 나가면 정말 긴장을 많이 해서 어쩔 수 없이 또 실수도 많이 하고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제가 좀 많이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. 이제 주니어 선수들이 이제 시니어가 돼서 또 세계대회에 나가기 전에 또 국내에서 국제대회 경험을 갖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또 이런 대회를 주최를 하게 되었습니다. 리듬체조 국가대표 선수로서 국내 리듬체조 인프라가 좀 부족하다는 점을 정말 많이 몸소 느꼈던 것 같고요. 요즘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끼도 많고 재능도 많고 유럽 선수들한테 절대 뒤지지 않는 그런 신체 조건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충분히 제가 좀 좋은 커리큘럼으로 노하우들을 바탕으로 시스템을 만들어준다면 정말 꼭 좋은 선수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사랑하는 리듬체조라는 종목을 조금 더 인프라를 많이 만들고 또 대중화를 시키는 게 저의 다음 목표일 것 같고요. 이제 선수로서가 아닌 그냥 손연재라는 사람으로서 또 대중들과 소통도 하고 싶습니다. 항상 제가 선수 때부터 정말 많은 분들이 저를 또 응원을 해주셔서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또 갖고 있고요. 또 앞으로 제가 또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될 텐데 또 꼭 지켜봐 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